저는 올해로 아흔하나, 구십일 세가 되었습니다. 놀랍게도 지금이 제 인생에서 가장 건강한 시기라고 느낍니다. 주변 사람들은 자주 물어봅니다. 어떻게 그 나이에 그렇게 건강할 수 있죠? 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육십 세 이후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은 다섯 가지 건강 습관을 여러분께 나누고자 합니다. 하지만 시작하기 전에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육십 세가 넘었을 때 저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무릎이 시큰거리고 아침에 일어나면 허리가 뻣뻣하고 밤마다 뒤척이며 잠을 설쳤습니다. 아, 이제 나도 늙어가는구나 라는 생각에 슬퍼지기도 했죠. 그런데 어느 날 거울을 보는데 제 얼굴에 활기가 없더라고요. 이대로 나이만 먹고 살아야 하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작은 결심을 했습니다. 아주 작은 것부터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기, 따뜻한 차 한 잔 마시기, 그리고 몸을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했죠. 처음엔 힘들었습니다. 십 분 걷는 것도 숨이 찼으니까요. 하지만 그 작은 습관들이 하루하루 모이면서 제 몸과 마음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습관은 바로 매일 아침 이십 분 걷기입니다. 이건 단순한 운동이 아닙니다. 저에게는 하루를 여는 의식이죠. 햇살을 얼굴에 받으며 느릿하게 걷다 보면 머릿속이 맑아지고 몸도 가벼워집니다. 걷는 동안엔 일부러 휴대폰도 들고 나가지 않습니다. 새소리, 바람소리, 그리고 제 발걸음 소리만 들리도록 말이죠. 이 시간이 제 마음을 안정시켜주고 하루를 긍정적으로 시작하게 해줍니다. 그리고 걷기를 마치면 꼭 하는 일이 하나 있습니다. 따뜻한 차를 마시는 것. 저는 직접 말린 도라지차를 좋아합니다. 속이 따뜻해지면서 몸 안까지 편안해지는 느낌이 듭니다. 커피 대신 이런 따뜻한 차를 마시기 시작하면서 속쓰림도 줄고 잠도 훨씬 깊이 잘 수 있게 되었어요. 이 두 가지는 단순한 생활 습관 같지만 사실은 제 건강의 기본이 되었습니다. 아침에 이십 분 걷고 따뜻한 차 한 잔 마시는 것. 이걸 꾸준히 하다 보니 아침마다 몸이 덜 피곤하고 밤에는 숙면을 취할 수 있게 되었어요. 무엇보다도 나는 나를 돌보고 있다는 감각이 제 안에서 생기기 시작했죠. 사실 건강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돈이 많아야 지킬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특별한 장비가 필요한 것도 아닙니다. 중요한 건 지속할 수 있는 작은 변화를 만들어내는 것이죠. 저처럼 구십일 세가 되어도 매일 걷고 좋은 차 한 잔 마시고 마음을 다스리는 시간을 가지면 여러분도 육십 세 육십 세보다 더 건강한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제 경험이 아닙니다. 저와 함께 걷기 시작한 동네 친구들도 지금은 예전보다 훨씬 건강해졌습니다. 한 분은 당뇨 수치가 내려갔고 다른 분은 무릎 통증이 사라졌다고 하더군요. 결국 몸은 정직합니다. 우리가 돌본 만큼 반응해주죠. 이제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아침은 어떠신가요? 혹시 티비를 켜놓고 멍하니 계시진 않으신가요? 만약 그렇다면 내일 아침 딱 십 분만 밖으로 나가보세요. 햇살을 쐬며 한 걸음씩 걷다 보면 아마 여러분도 느끼실 겁니다. 몸이 깨어나고 마음이 가벼워지는 그 느낌을요. 다음 이야기에서는 제가 칠십 대에 처음 시도해본 특별한 건강일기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이건 단순한 기록이 아니라 제 삶을 통째로 바꿔놓은 도구였답니다. 계속 함께 걸어가 보시겠어요? 아침 이십 분 걷기와 따뜻한 차 한 잔이 제 하루의 시작이라면 그 다음은 저만의 비밀 무기가 있습니다. 바로 건강일기 쓰기입니다. 사실 처음에는 그냥 단순한 메모였습니다. 오늘 허리가 좀 불편했다. 밤에 세 번 깼다. 이런 식의 짧은 기록이었죠. 그런데 어느 날 몇 주 전의 메모를 다시 읽어보게 되었는데 놀라운 걸 발견했습니다. 며칠 동안 유난히 잠을 못 잤던 시기에 제가 밤에 매운 음식을 먹었거나 낮잠을 너무 오래 잤던 날들이라는 공통점이 있었던 겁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어요. 내 몸은 매일 나에게 신호를 보내고 있었구나라는 걸요. 그래서 그 이후로 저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난 시간, 기분, 식사 시간과 메뉴, 운동한 내용, 수면 시간까지. 처음엔 번거롭게 느껴졌지만 일기를 쓰면서 오히려 제 자신과 더 가까워졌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건강일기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패턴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몸이 안 좋을 때를 그냥 나이 탓이라고 넘기기 쉽잖아요. 그런데 기록을 하면 왜 그런지가 보이기 시작해요. 예를 들어 제가 어느 날 아침에 일어나기 힘들었다면 전날 밤 식사가 늦었거나 평소보다 덜 걸었던 날이었더라고요. 이런 걸 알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조절할 수 있게 됩니다. 또 한 가지 놀라운 점은 감정의 흐름도 보인다는 것입니다. 제가 우울했던 날에는 이상하게도 단 것을 더 많이 먹었고 감정이 편안했던 날은 하루 종일 활기찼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감정도 함께 기록합니다. 오늘은 혼자 있어서 외로웠다. 혹은 공원에서 모르는 사람이 인사를 건네줘서 기뻤다. 이런 작은 메모들이 제 마음을 위로해줍니다.
건강 일기를 쓰면서부터 제 삶은 단순히 사는 것이 아니라 의미 있게 사는 것으로 변했습니다. 제가 무엇을 먹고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시간에 잠들었는지를 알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삶이 단단해지는 느낌이 들어요. 그건 마치 제 자신에게 나는 너를 돌보고 있어 라고 말해주는 것 같거든요. 이 일기를 저는 칠십 세부터 쓰기 시작했는데 지금까지 벌써 이십 권이 넘었습니다. 가끔은 옛날 일기를 꺼내 읽어보며 그땐 이런 생각을 했었지 하고 웃음이 나오기도 해요. 그리고 제가 자주 잊는 건강 팁들도 다시 상기시킬 수 있어 아주 유용하죠. 더 기쁜 건 손자녀들에게도 이 일기를 보여줄 수 있다는 겁니다. 언젠가 손녀가 이렇게 말했어요. 할아버지, 이거 꼭 보물 같아요. 그 말을 들었을 때 마음이 참 따뜻해졌습니다. 이건 단순한 기록을 넘어 세대 간의 연결이 되는 것이더라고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도 오늘부터 작은 메모부터 시작해보세요. 꼭 예쁜 다이어리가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아무 종이에든 스마트폰 메모 앱이든 상관없어요. 중요한 건 매일입니다. 매일 나 자신을 관찰하고 기록하는 것. 그것이 바로 진짜 건강의 시작이니까요. 오늘 밤 잠들기 전에 오늘 하루 어땠는지 짧게라도 적어보시겠어요? 몸은 어땠는지, 기분은 어땠는지, 감사한 일이 있었는지, 그것만으로도 내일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제가 팔십 세부터 시작한 작은 스트레칭 습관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단 오 분이면 충분한, 하지만 제 관절을 다시 살려준 놀라운 습관입니다. 계속 함께 걸어가 주세요. 사람들은 종종 저에게 묻습니다. 구십일 세에도 관절이 아프지 않으세요? 저는 웃으며 이렇게 답합니다. 물론 가끔 뻐근하긴 하지만 매일 풀어주고 있어요. 오늘은 제가 팔십 세 이후로 꾸준히 해온 습관 하나를 말씀드리려 합니다. 바로 매일 아침 오 분 스트레칭입니다. 사실 저는 칠십 대 후반까지만 해도 스트레칭이라는 걸 제대로 몰랐습니다. 그냥 운동은 힘든 거라고 생각했죠. 그런데 어느 날 일어나자마자 발을 딛는데 무릎이 찌릿하게 아프더라고요. 그때 병원에 갔더니 의사 선생님이 이렇게 말하셨어요. 근육보다 더 중요한 건 관절입니다. 관절은 부지런히 움직여야 삽니다. 그 말이 가슴에 꽂혀, 꽂혔습니다. 그날부터 저는 무리한 운동 대신 아주 가볍고 천천히 할 수 있는 스트레칭을 찾아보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매일 아침 눈을 뜨자마자 하는 루틴을 만들었습니다. 침대 옆에 매트를 깔고 손을 천천히 들어 올리고 어깨를 돌리고 발끝을 늘려주는 동작들이죠.
처음엔 딱 삼 분밖에 못했습니다. 하지만 일주일, 한 달, 그렇게 계속해보니 오 분이 금방 지나가고 오히려 더 하고 싶어지더라고요. 특히 중요한 건 무리하지 않고 내 호흡에 맞추는 것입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몸을 열어주는 느낌, 그게 너무 좋았습니다. 이 습관 덕분에 저는 지금도 계단을 오를 때 무릎이 덜 아프고 손가락 관절도 잘 움직입니다. 무엇보다 놀라운 건 스트레칭을 하면서 제 마음도 차분해졌다는 사실이에요. 몸을 움직이면 마음도 따라 움직이는 법이더라고요. 저는 스트레칭을 할 때 항상 창문을 열고 바깥 공기를 마십니다. 새소리, 바람소리, 그리고 햇빛까지 마치 자연과 함께 숨쉬는 느낌이 들어요. 이런 감각은 병원에선 절대 얻을 수 없는 선물이죠. 그러니 여러분도 실내에서만 하지 마시고 가능하다면 창가나 마당, 공원 같은 곳에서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또한 스트레칭은 혼자만의 시간이면서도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가끔 아내와 함께 스트레칭을 하면 괜히 웃음도 나고 대화도 많아져요. 어느 날은 우리가 동시에 팔을 올리다가 서로 눈이 마주쳐서 피식 웃은 적도 있었죠. 그게 하루를 시작하는 데 있어 얼마나 따뜻한 기분을 주는지 모릅니다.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오 분이라는 시간은 결코 길지 않습니다. 티비 광고보다 짧고 아침 뉴스 보기 전에 할 수 있는 시간이에요. 그 오 분이 하루를 바꾸고 인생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혹시 지금 관절이 아프시거나 아침마다 몸이 굳는 느낌이 드시나요? 그렇다면 내일 아침 딱 오 분만 시간을 내보세요. 숨을 깊이 들이마시고 손끝부터 천천히 움직여 보세요. 몸이 살아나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다음 이야기에선 제가 매일 먹는 한 가지 자연식품에 대해 말씀드릴 겁니다. 이건 약이 아니라 제 몸을 안에서부터 건강하게 만들어준 선물 같은 식습관입니다. 기대되시죠? 계속 함께 해주세요. 건강을 위해 운동도 중요하고 스트레칭도 중요하지만 진짜 몸속을 변화시키는 건 결국 음식입니다. 저는 약보다 밥이 먼저라고 믿습니다. 오늘은 제가 육십 대 이후로 꾸준히 지켜온 식습관, 특히 제 몸을 살려준 한 가지 자연식품에 대해 이야기해 드릴게요. 그건 바로 발효 음식입니다. 저는 어릴 적부터 된장, 김치, 청국장 같은 전통 발효 음식을 먹으며 자랐습니다. 하지만 젊었을 땐 바쁘고 귀찮다는 이유로 인스턴트 식품을 자주 먹었죠. 그러다 육십 대 후반, 위장이 자주 불편해지고 소화가 안 되는 날이 많아졌습니다.
병원에 가도 특별한 이상은 없다고만 하고 약을 먹어도 속은 답답하기만 했어요. 그때 어머니가 해주시던 집 된장국이 생각났습니다. 그래서 직접 된장을 사서 국을 끓여, 끓여 먹기 시작했죠. 처음엔 그냥 추억의 맛이었지만 놀랍게도 며칠 지나니 속이 편안해지고 변비도 사라졌습니다. 그 이후로 저는 매일 아침 발효 음식 한 가지를 꼭 챙겨 먹습니다. 김치 한 젓가락, 된장국 한 그릇, 때로는 요구르트나 식초에 절인 채소도 먹죠. 발효 음식이 좋은 이유는 간단합니다. 우리 몸 안에 있는 좋은 균을 살려주기 때문이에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장 건강은 곧 면역력과 직결됩니다. 저는 매일 아침 소화가 잘 되는 이유가 이 습관 덕분이라고 확신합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습관이 있습니다. 천천히 감사하는 마음으로 먹는 것입니다. 저는 식사를 할 때 티비를 끄고 조용히 식탁에 앉아 음식을 바라보며 이걸 먹을 수 있음에 감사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꼭 삼십 번 이상 씹으려고 노력합니다. 그렇게 먹으면 음식의 맛도 깊게 느껴지고 소화도 훨씬 잘 됩니다. 하루는 손자가 물어봤어요. 할아버지는 왜 그렇게 천천히 드세요? 저는 웃으며 말했죠. 그래야 내 몸이 고맙다고 말하지. 이 작은 습관이 제 건강을 지키는 비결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요즘은 작은 텃밭도 가꾸고 있습니다. 직접 심은 상추, 깨집, 쪽파, 고추 등을 아침에 따서 먹는 즐거움은 말로 표현할 수 없어요. 흙을 만지고 식물이 자라는 걸 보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정화되고 자연의 리듬에 맞춰 살아가게 됩니다. 여러분께 꼭 드리고 싶은 말은 이겁니다. 비싼 건강식품보다 우리 전통 음식 한 그릇이 더 강력한 힘을 가질 수 있다는 것. 약보다 자연이 먼저입니다. 몸이 불편하신가요? 위장이 더부룩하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저녁 된장국 한 그릇을 끓여, 끓여 드셔보세요. 어머니 손맛이 생각나면서 몸도 마음도 따뜻해질 겁니다. 그리고 식사를 하실 때는 잠시 멈춰서 이렇게 물어보세요. 나는 오늘 무엇을 내 몸에 주고 있는가? 그 질문 하나가 여러분의 식생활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제 곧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제가 매일 마음을 다스리는 특별한 습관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그것은 단순한 명상이 아니라 하루를 마무리하며 내 삶을 바라보는 가장 소중한 시간입니다. 마지막까지 함께 해주세요.